잉글랜드 출신 스타 플레이어 FC서울의 제시 린가드가 이제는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팬들과 만납니다. 이데일리 단독 보도에 따르면 린가드는 최근 MBC 예능 나 혼자 산다 촬영을 마쳤으며, 이날 방송 예고편에도 출연 장면이 공개될 예정입니다. 린가드는 K리그 역대 외국인 선수 중 가장 거물급 선수로 꼽힙니다. 잉글랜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출신으로 1군 무대에서 232경기 35골 21도움, 잉글랜드 대표팀으로는 A매치 32경기 6골을 기록했습니다. 2024년 FC서울에 입단한 린가드는 첫 시즌에 리그 26경기 6골 3도움을 올렸고, 올해는 주장 완장을 차고 31경기 9골 3도움을 기록 중입니다. 한국 생활이 늘 화제를 모았던 린가드는 나 혼자 산다를 통해 그의 서울 일상과 한국 적응기를 공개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앞서 나 혼자 산다는 황희찬, 조규성 등 해외 리그 선수들을 출연시키며 화제를 모은 바 있습니다. 제시 린가드의 합류로 또 한 번 레전드 회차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읍니다.